저는 이제 올림픽이 88 올림픽 때 제가 한 5, 6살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실제로 또래가 굴렁쇠 소년이었던 올림픽 키즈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올림픽이라는 단어가 저 유년에는 항상 저와 공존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송파 쪽에 살고 있었고 송파에는 올림픽 공원도 있었고 그래서 항상 올림픽이라는 것이 제 안에 주변에 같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도 기억나는 어떤 좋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디자인이라는 단어로 귀결되거든요. 빵빵자라고 하잖아요. <laughs> 저는 그 평면 구성 같은 걸 그때 되게 많이 그렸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빵빵자들하고 요것도 저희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스케일.
그리고 뭐 작도하느라고 컴퍼스도 많이 썼었고, 네, 요런 레터링은 제가 이제 포스터 그리기에 너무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표어나 포스터 할 때 이제 글자 그리는 거를 많이 했고, 그럴 때 요런 도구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렸었어요. 기본적으로는 동일한데 이때는 더 품이 많이 들었던 거 아닐까요? 지금은 Command Z를 하면은 돌아갈 수 있는 것이 이때는 지우개로 다 지워낸다던가 아니면 새로 종이를 꺼내서 레터링 작업을 해야 됐던 것들이 큰 차이가 있겠지만 이 조형에 대한 접근은 동일하지 않나? 재밌네요. 이때 이런 작업대로 도구로 있었던 것이 지금은 컴퓨터의 아이콘으로 남아있네요. 저는 아무래도 아이덴티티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행사를 전후로 시각 디자인계의 어떤 그 르네상스를 엿보는 것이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 일단 전시 입구부터 이 올림픽 디자인의 매뉴얼이 있잖아요. 국내에서 이런 아이덴티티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도입됐던 시기에 어떤 기원을 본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이제 안쪽에 들어가다 보면은 당시에 그런 잡지를 비롯해서 다양한 기업들의 매뉴얼이 있는데요. 지금에도 사용되고 있는 이 아이덴티티에 이게 개발됐던 그 시기에 이 가이드라인 원본을 보는 일이 굉장히 좀 짜릿한, 그 한강 시민공원에 들어가는 뭔가 그런 프로토타입 요런 것들, 네, 요거랑 요런 것들이 너무 통일된 어떤 매체 디자인을 도입하던 시기를 엿보게 되는 게 되게 재미있는, 요 파트는 전시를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감각적으로 음악과 영상과 그리고 이런 올림픽이라는 내러티브를 공간에 구현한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러니까 음악도 긴장감 넘치지만 그게 뭔가 그 어떤 스포츠의 이미지를 되게 되게 흥미롭게 전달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요거다. 네.
어떤 변방의 그 동양의 작은 나라에서 이런 멋진 것들을 기획해서 세계에 선보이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였잖아요. 근데 저는 그 당시의 디자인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88 올림픽이 우리에게 미친 영향이라고 한다면 저는 성공의 기억인 것 같아요. 협업해서 성공적으로 치러냈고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성공의 기억이 각인되어서 그 이후에 디자이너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이 전시가 되게 방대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되게 스케일도 크고 공간도 좀 넓고 제가 잘 못 봤던 것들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그때 좀 후반부에 지쳐서 스킵했던 것들도 다시 살펴볼 수 있어서 이 전시가 됐던 방식 그대로를 다시 체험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